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을 모르는 건 인생을 망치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. 경제관념이 없다는 건 지도 없이 사막을 걷는 것과 같아요. 첫 번째, 무너지는 관계. 경제관념이 없는 사람은 늘 돈 문제로 가족과 갈등합니다. 배우자에게 부담을 떠넘기거나 자식에게 기댈 수밖에 없죠. 마음만 있으면 된다는 말로는 공공요금, 병원비, 생활에 필요한 지출을 할 수 없습니다. 두 번째, 자존감의 붕괴. 돈을 관리하지 못하면 선택권이 사라집니다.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어도 돈 없으니 포기해라는 말 앞에서 무릎 꿇게 됩니다. 그 순간 자존감은 무너지고 자신감은 바닥으로 추락합니다. 세 번째, 타인의 먹잇감. 경제관념이 없는 사람은 사기꾼에게 잘 속습니다. 투자든 사업이든 현실 감각 없이 덥석 잡았다가 순식간에 평생 모은 돈을 날립니다. 그리고 늘 이렇게 말하죠. 나는 그냥 믿었을 뿐인데. 경제관념이 없다는 건 돈이 없다는 것보다 더 위험합니다. 돈은 다시 벌 수 있어도 경제관념이 없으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기 때문이죠. 명심하세요. 돈은 감정이 아니라 이성으로 다뤄야 합니다. 경제관념은 단순한 돈 관리가 아니라 인생 전체를 지켜주는 최소한의 방패입니다.